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기 종목 분석 전문가 볼좀만진놈입니다. 12월 17일 국내 배구 한 경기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볼좀만진놈의 조합픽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조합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내일 경기는 삼성화재와 KB손해보험의 경기입니다. 삼성화재는 시즌 2승 12패로 리그 6위에 위치하고 있으며 최근 5경기에서 5패, 홈에서도 6패를 기록 중입니다. 두 팀의 최근 맞대결 전적은 2승 3패로 삼성화재가 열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해보험은 시즌 10승 5패로 리그 3위, 최근 5경기 2승 3패, 원정에서도 2승 3패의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삼성화재는 13일 OK금융그룹과의 경기에서 풀세트 끝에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7연패에 빠지는 등 분위기가 엄청나게 가라앉고 말았습니다. 1라운드 때부터 이어진 풀세트 징크스를 끊지 못하고 있는 삼성화재입니다. KB는 최근 연패를 끊기 위해 정신력을 다잡고 있는데 단체로 한겨울에 계곡물에 입수하기도 했습니다. 쌍팔년도 방식이기는 하지만 어쨌든 선수단의 단합 측면에서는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화재는 박철우와 송희채를 내보냈고 황경민과 신장호를 중심으로 리빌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르텍의 원맨쇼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으며 결정적일 때 범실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게다가 국내 선수들의 승부처에 약한 모습을 보이는 것도 아쉬운 부분입니다. KB는 케이타의 신들린 활약에 김정호와 정동근이 그래도 어느 정도 뒤를 받쳐주고 있으며 이번 경기는 정신무장을 새롭게 한 KB의 승리가 예상되어집니다. 올 시즌 두 차례 맞대결이 모두 풀세트 접전이었다는 것은 우연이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양팀 모두 기본적으로는 외인에게 의존하는 배구를 한다는 공통점이 있고 다른 구단에 비해 국내 선수 전력이 좋지 않으며 리시브 효율이 점점 하락하고 있다는 공통점이 존재합니다. 7연패 탈출에 대한 삼성화재의 의지가 상당할 것으로 보이며 풀세트와 다득점 또한 예측되어지는 경기입니다. 이상으로 국내 배구 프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볼좀만진놈도 시청하는 무료 스포츠 중계 커뮤니티 고정 댓글로 확인 부탁드립니다.